금지 시행일인 어제는 매수 사이드카, 오늘은 매도 사이드카. 공매도 금지 효과 이대로 나가릴까요? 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입니다. 모든 개미들의 염원을 담아 공매도 금지가 어제부터 시작되었지만 어제는 과할 정도의 상승으로 양지수가 긴 장대 양봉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반대로 무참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러 뉴스에서는 외국인의 숏 커버링이 끝남으로 수급이 빈 것을 원인으로 뽑았습니다. 오늘 증시의 흐름은 어제 상승하였던 공매도 테마 관련 주들 중 에코프로를 제외하고 힘이 빠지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니 주가가 힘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오늘은 어제와 반대로 매도 사이드카가 발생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모든 모습들이 숏 커버링의 부재로 인한 매수세가 없어서인 것도 같은데요. 그럼 오늘은 왜 이렇게 지수가 조정을 받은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어제의 너무 강한 상승이 원인입니다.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작용과 반작용의 힘이 작용합니다. 어제의 너무 강한 상승의 작용으로 우선은 시장에 참여하는 개미들의 입장에서는 포머가 오길 충분하였습니다. 어제 공매도 과열 종목 중 주로 2차전지 위주로 수급이 몰리면서 어쩔 수 없이 공매도 숏커버링이 발생하였고 주말 동안 공매도 뉴스에 노출된 많은 개미들이 올라가는 증시에 올라탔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시세가 좋은 2차전지 위주로 개미들이 올라타니 2차전지 섹터를 포함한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급등을 하였고 주변의 회사 또는 지인 그리고 유튜브에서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한다, 다시 지수 3000 갈 수 있다 등 선동에 포머가 온 개미들이 이미 20% 이상 오른 2차전지를 담기에는 겁이 나고 그렇다고 포머를 참을 수는 없고 해서 그나마 오르지 않은 여러 종목을 급하게 담으면서 종가쯤에는 모든 종목이 다 오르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몇몇 분들 중에는 어제는 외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였는데 개미가 샀다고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시장의 종합수급은 개개별의 종목의 특성을 다 담아낼 수 없고 외인과 기관의 수급은 숏 커버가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어제는 정확히 알 수 없고 참고만 해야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매도 이후 우리 증시의 흐름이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했고 앞으로 한국 증시의 저평가가 해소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였지만 사실 어제의 너무 큰 상승이 오히려 독이 되고 오늘은 그 반작용으로 매도 사이드카까지 발생되면서 심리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숏으로 돈 번 짐 로저스 아저씨는 한국의 공매도 금지를 평가절하하기까지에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짐 로저스 아저씨의 말에 너무 휘둘릴 필요도 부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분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로서 우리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한 전략은 우선 우리나라 두 지수 차트에서 보듯이 공매도 첫날에 생긴 갭상승을 기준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사실 개인 투자자로서 공매도의 선기능 또는 부작용 등을 분석하기보다는 단순하게 전략을 세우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락이 어제의 overshooting으로 인한 외인과 기관들의 차익 실현이었다면 공매도 금지, 즉 정책 효과가 없어지는 갭자리까지 양 지수가 온다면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은 매크로의 상황을 보며 저가 매수에 도전을 해봐도 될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공매도 금지가 실패하든 성공하든 갭이 메꾸어지는 자리는 기술적으로 해당 이슈가 소멸되는 자리로 저가 매수를 시도해보면 좋은 자리이고, 매크로적으로도 한국 정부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공매도 금지 정책의 갭자리까지 떨어진다면 정부에서도 추가적인 대응 정책이 나오거나 군부를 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도 야심차게 내놓은 전략으로 시장이 오히려 망가진다면 그 후폭풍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매년 12월마다 증시의 흐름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개미들의 양도세를 완화해준다든지 등의 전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제와 오늘의 흐름으로 한국 증시에 다시 한번 실망하신 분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략을 잘 세워 대응하시면 반드시 기회는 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